안녕하세요. 신부 여정화의 신랑이 될 조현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신랑 조현준의 신부가 될 여정화라고 합니다. 머리도 되게 짧고 복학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만나가지고 뭔가 어 그냥 학군단인가? <laughs> 학생은 아닌 것 같았던 느낌?
동네 장난꾸러기 같은 느낌? 딱 처음 만났을 때 나한테 한 게 냄새난다고 놀리고 도망간 거니까. <laughs> 그게 첫 만남이었고 첫인상이었어가지고 아, 약간 장난꾸러기 같은 느낌이 강했어요.
그냥 장, 그때는 뭔가 장난치려고 그냥 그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 그냥 오빠만 <laughs> 한테 했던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 다 했던 거여가지고 딱히 그렇게 의미 있는 <laughs> 장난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이제 학교 실험실을 통해서 알게 되고
실험실 이후에도 이제 졸업하게 되면서
오랫동안 알고 지내다가
이제 가까워지게 된 거죠.
헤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, 그 전 남친이랑?
<laughs> 헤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가 기회 봐서 딱 고백하고 만나게 됐어요.
가장 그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제 진해에 벚꽃놀이 보러 갔던 거. 뭐 낮에도 벚꽃 보고 밤에도 벚꽃 보고 사진도 찍고 예뻤어서 가장 기억에 남고.
어딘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놀러 갔다가 저녁에 술을 한 잔 했는데 밑에서 살짝 올려다보면서 헤헤 웃으면서 오빠라고 했던 그 데이트가 난 아직도 아직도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.
바람둥이 vs 마마보이.
우와, 바람둥이? <laughs> 바람 마마보이야. <laughs> 아니야, 아 마마보이로 할게. 마마보이로. 알겠어.
늦었어.
말만 하면 우는 여자 vs 말만 하면 삐지는 여자.
우는 여자.
회사 단체 카톡방에 갑자기 들어와서 프로포즈 vs 길거리에서 노래하며 공개 프로포즈.
길거리에서 노래하면서 <laughs> 공개 프로포즈.
군대 두 번 가고 아이유의 고백받기 vs 군대 한 번 가고 여정아 고백받기.
군대 한 번 가고 여정아 고백받기.
오케이. 나 고백받기.
군대 한 번 가고 여자가 프로포즈 받기 진짜일까요?
진짜지. 원래 이렇게 심장이 빨리 뛰는 건가 이게?
여기가 가고 있어. 이제 될 거야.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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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생각하는 결혼이란 우리 아빠만큼 하자. 왜냐면 커오면서 엄마 아빠가 저렇게 투닥투닥 싸우기도 하고 서로 애정 표현도 하고 하면서 살아가는 걸 보면 아빠만큼만 하면 그래도 좋은 결혼 생활이 되지 않을까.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.
막 결혼에 대한 엄청난 로망이 있었던 건 아닌데 그냥 오빠를 만나면서 아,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면 앞으로 남은 그 기간을 <laughs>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바람만 안 피면 상관없어. <laughs>
청소, 청소. <laughs> 청소 방식이 너무 달라요. <laughs> 가끔가다 한 번씩 지금 신혼집에 가게 되면 어, 집안이 난장판일 경우일 때가 저는 생각이 이렇게 어, 본인 생각에는 그렇지 않은가 봐요. 그래서 청소하는 방식이 조금 다른 것 같아서 그걸 조금 맞춰가야 될 것 같아요.
사실 스무 살 때부터 나와 살아서 곁에 있을 시간이 많이 없었지만 정아랑 어, 이쁘고 아름답게 잘 살겠습니다. 그리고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엄마 아빠한테 이런 말을 딱히 하려고 하니까 좀 너무 어색한데 어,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사랑해요, 엄마 아빠. 끝입니다.
음, 그렇게 애정 표현이나 어떤 표현이든 서툴고 뭔가 살갑게 대하는 딸은 아니어가지고 그게 조금 부족해서 앞으로는 <laughs> 조금 더 노력하는 딸이 될 수 있도록 할 거고, 오빠랑 결혼 생활하면서도 오빠랑 같이 어, 엄마나 아빠든 어머님이나 아버님이든 이제 서로 같이 잘 챙겨드릴 수 있는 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어, 아들.
어, 아버지 질문 하나 할 건데 그냥 대답만 하면 돼. 어, 정아 첫인상이 어땠어?
첫인상, 그게 무슨 뜻이지? 아, 밝아 보였다.
<laughs> 아, 밝아 보였다가 끝이야?
어, 아, 아, 밝고 유쾌해 보였어. 어.
아 진짜?
그거 말고는 다른 거 없는 거야?
다른 건 없는 것 같아.
알았어, 임마. 어, 싱겁기는, 자식.
아.
야!
아, 왜?
<laughs> 오빠, 오빠 첫인상이 어땠는지 좀 말해줘.
솔직하게 말해도 돼?
<laughs> 어, 솔직하게 말해도 돼.
정화 데려다 주셔서, 아, 데려가 주셔서 감사합니다밖에 생각 안 나는데?
그게 무슨 말이지?
정화 데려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거 말고 현준이 첫인상이 어때?
아니, 그 무슨 말이야.
아, 짜증나게 하고 있어, 운전하려고.